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실제로 제가 타고 있는 차종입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아하는 차량이고, 저 같은 경우는 지금 동일 차종을 지금 주행거리가 삼십만이 다 됐거든요. 굉장히 잘 타고 있어요. 굉장히 잘 타고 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아하는 차량입니다. 어떤 차량인지 궁금하시죠? 오늘 제가 준비한 대형 세단은 바로 이 차입니다.
언니네 중고차에서는 시운전과 리프트 점검, 에이에스 관리까지 완벽하게 진행해드리고 있습니다. 걱정 없는 중고차 구입을 원하신다면
안녕하세요. 믿고 맡길 수 있는 언니네 중고차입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제가 개인적으로 소장하고 있는 차량 모델 중에 하나이기도 해요. 일단 대형 세단이고요. 옵션 굉장히 풍부하고 승차감이 좋고, 어, 이 차량의 디자인과 가격과 연식, 키로수를 들으신다면 와우 라는 소리가 절로 나오실 겁니다. 차량 스펙 정리 도와드릴게요. 기아에서 출시된 케이 나인 모델입니다. 삼 점 팔 프레스티지 스페셜의 등급으로 준비를 했고요. 이천십삼 년식의 주행거리가 십칠만 구천 킬로미터 운행한 무사고 차량입니다. 일단 케이 나인 같은 경우에는 동급 차량들 대비했을 때 구입하실 때 금액이 굉장히 좋아요. 디자인 세련됐죠. 연식도 그래도 적당선에서 합당하게 받아들일 수 있는 연식이죠. 어, 사고 같은 경우에도 무사고죠. 그런데 가격이 굉장히 좋아요. 오늘 언니네 중고차에서 준비한 케이 나인 차량 가격은 칠백삼십만 원에 준비했습니다. 저희 고객님들 칠백만 원대에 대형 세단을 구입한다고 막상 생각을 해보세요. 요 정도 디자인과 요 정도 사양과 옵션과 승차감을 가져가실 수 있을까요? 저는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오늘 차량 정말 기대해 주셔도 좋습니다. 일단 차량 궁금하실 테니까 저와 함께 차량부터 보러 가보실게요. 자, 외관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와, 이천십삼 년식이거든요. 그런데 여전히 고급스럽습니다. 제가 타고 있는 차량은 흰색인데 이 차량은 지금 블랙 컬러예요. 흰색은 흰색대로의 매력이 있고 검정은 또 검정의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검정 색상의 매력은 확실히 조금 더 고급지고요. 좀 중후한 느낌이 많이 드는 것 같아요. 케이 나인의 가장 큰 장점은 동급 대비 대형 세단들 중에 연식, 키로수, 옵션 사양 대비 정말 저렴하게 구입하실 수 있다는 거거든요. 이 차량 무사고 차량이에요. 심지어 사고차도 아니고 무사고 차량입니다. 앞에 보면은 전방 감지 센서 확인하실 수 있고요. 카메라 보시면은 전방 카메라까지 모두 확인하실 수 있어요. 라이트 같은 경우에 백화 현상 전혀 없고, 지금 이 차량이 십칠만 구천 킬로미터거든요. 그런데 십칠만 구천 킬로미터라고 생각하고 내방하셔서 차량을 보신다면 야, 이거 깨끗하게 탔다라는 생각이 드실 거예요. 제 차량은 이 차량보다 십만 킬로미터 이상이 많아요. 거의 삼십만이 가까이 된 차량인데도 저는 굉장히 잘 타고 있거든요. 아마 뭐 키로수가 많아서 조금 걱정이에요 라고 얘기하실 수도 있겠지만 상태 좋은 차 구입하셔가지고 관리 잘하고 타시면 생각보다 오래 타실 수 있어요. 저는 적극적으로 추천드리는 라인 중에 하나입니다. 외판 같은 경우에는 상태가 전반적으로 깔끔한 상태예요. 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에도 앞뒤 모두 다 상태가 양호한 편이고요. 뭐 리피터가 깨진 것도 없고 썬팅 따로 하실 것도 없고요. 도어 캐치 같은 경우에도 사용감이 가장 많이 느껴지는 부분인데 그런 것들도 크게 보이지 않는 것 같아요. 확실히 대형 세단이다 보니까 측면 라인이 굉장히 길죠. 근데 이 차량이 빠진 디자인이 굉장히 날렵하게 쿠페 느낌이 살짝 섞인 듯하게 디자인이 되었거든요. 그래서 케이 나인의 디자인이 어, 호불호가 없는 것 같아요. 후면부 보면 후방 감지 센서랑 후방 카메라 확인하실 수 있고요. 해당 차량은 삼 점 팔 프레스티지 스페셜 등급의 모델입니다.
자, 제가 말씀드리죠. 옵션 나쁘지 않아요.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전동 트렁크까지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저희 고객님들 대형 세단 찾으시면서 옵션들 많이 보세요. 이왕이면은 키로수도 적당하고 금액이 싸고 옵션도 풍부했으면 좋겠어. 이 차량 정답일 것 같아요. 트렁크 적재 공간 설명 안 드릴게요. 아주 여유롭습니다. 제가 직접 들어가서 숨을 수 있을 정도의 굉장히 여유로운 공간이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옵션 작동 안 되는 거 없습니다. 그것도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트렁크 lid 같은 경우에도 뭐 찢기거나 그런 것들도 없고 리어 썬팅 상태도 굉장히 깔끔한 상태 잘 준비가 되어 있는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운전석 쪽 측면부예요. 어우, 광택 느낌 보이세요? 얘가 사실은 오늘 광택이 나왔어요. 그렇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컨디션이 훨씬 더 좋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차량은 K nine 십삼 년형 모델이에요. 주행거리가 십칠만 구천 킬로미터 운행을 했지만 이 차량의 컨디션은 십만도 안 된 차량 같은 느낌이다라는 점 한 번 더 말씀드리고 싶네요. 뒷좌석 공간 바로 이어서 볼게요. 자, 프리미엄 세단답게 이 열에는 이렇게 수동 가리개 커튼 준비가 되어 있고 이렇게 쪽창에도 모두 준비가 되어 있어요. 요것뿐만이 아니라 뒤쪽 유리창에도 보면 리어 전동 커튼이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자외선 차단이나 사생활 보호에도 굉장히 적합한 차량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시트 컨디션은 오, 굉장히 준수하고 좋네요. 뭐 따로 뭐 수리하실 부분들은 보이진 않고 찢기거나 그런 것들도 크게 보이지 않는 것 같아요. 일단 대형 세단이니까 우리가 또 armrest를 열어봐야겠죠? 이런 식으로 아, 뒷좌석 열선 시트도 준비가 되어 있고 리어 전동 커튼도 준비가 되어 있고 뒷좌석에도 공조장치 조절이 가능합니다. 오디오도 물론 작동이 가능하고요. 여기는 이렇게 작은 수납 공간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어, 대형 세단이라서 실내 공간이 부족하지 않거든요. 개방감이 없다 이런 생각도 들지 않아요. 솔직히 워낙에 여유로운 공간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근데 이 차량이 썬루프가 같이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한층 더 세련된 느낌도 있고 조금 더 시원하고 답답함이 덜 있는 그런 차량이지 않을까 싶네요. 자, 이제 운전석. 자, 운전석 도어 트림 살펴볼게요. 어, 전체적으로 시-, 컨디션들이 나쁘지 않죠. 이렇게 보면은 메모리 시트 당연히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앞좌석 당연히 전동 시트 준비되어 있고 앞좌석은 모두 열선 통풍 준비되어 있고 운전석 같은 경우 시트 경보 시스템이 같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후측방 경보 시스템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시트 같은 경우에는 어, 나쁘지 않아요. 아시는 것처럼 케이 나인은 가죽 질감이 굉장히 좋거든요. 착좌감 좋고요. 가죽들도 굉장히 좋은 가죽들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장거리 운행을 하시거나 아니면 혹은 차량 안에서 이동을 많이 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에게도 제법 편안한 승차감을 주지 않을까 싶네요. 이렇게 타서 이쪽에 보면은 telescoping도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카드를 넣어주세요.
너무 조용하죠? <laughs> 제가 지금 시동을 걸어 놓은 거예요, 고객님들. 굉장히 조용한 아주 컨디션이 너무너무 좋은 케이 나인을 지금 보고 계십니다. 이 차량은 지금 키 같은 경우에는 카드키를 포함해서 총 키가 세 개가 준비가 되어 있어요. 제 차보다 키가 더 많아요. 제 차는 이게 기본 키만 두 개가 있는데 요거는 카드키까지 이렇게 같이 준비가 되어 있네요. 어, 이제 실내 옵션들이나 뭐 계기판 아니면 작동 상태 등 궁금하실 테니까 천천히 저랑 살펴보도록 할게요. 해당 차량 키로수가 십칠만 구천육백 킬로미터가 조금 넘었어요. 그리고 무사고 차량이다라는 점 한 번 더 강조드리겠습니다. 차량은 지금 헤드업 디스플레이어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블루투스 크루즈 컨트롤 기본적으로 다 준비가 되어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와 투 채널 블랙박스, 순정 내비게이션 준비가 되어 있고, 이제 후방 카메라 같은 경우에도요, 카메라 화질이 굉장히 깨끗하고 선명하고 좋네요. 연식이 오래된 차량 같은 경우에는 화질이 떨어지는 것들이 있는데 그런 것도 없이 카메라 화질이 굉장히 좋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당연히 스마트키 준비되어 있고 좌우 독립식의 프로트 에어컨 준비되어 있습니다. 오디오 같은 경우는 지금 여기가 지하 오 층이라 제가 이렇게 틀어드려도 주파수가 안 잡혀요. 오디오 잘 나오고 있고요. 에어컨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옵션 작동 안 되는 거 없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기어 노브 같은 경우에도 아시는 것처럼 그립감이 굉장히 좋아요. 제가 케이 나인을 촬영을 하면서 기분이 좋은 게 제가 케이 나인 오너입니다. <laughs> 지금 현재 요거랑 동일한 연식대의 케이 나인을 타고 있는데 이 차량은 지금 이십칠만 구천이죠. 제 차는 이 차보다 십만 이상이 많아요. 제 차에 비하면 이 차는 애기죠. 이제 길들여 주셔야 되고요. 이제 만져주셔야 되는 키로수입니다. 확실히 대형 세단이다 보니까 만들기도 잘 만들었고 정비성도 좋다 보니까 저는 타면서 굉장히 애를 먹지 않은 차량이거든요. 기어 노브 밑으로 보면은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드라이브 모드, 오토 홀드 모두 준비가 되어 있고요. 컨트롤러 같은 경우에도 작동 잘 되고 있어요. 메뉴 버튼을 눌렀을 때 이렇게 지금 보면 작동이 움직이고 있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백 버튼을 눌러도 잘 돌아가고 있고 컨트롤러도 지금 작동 잘 되고 있고요. 유보 기능 준비되어 있습니다. 홈이나 폰 뭐 이렇게 블루투스 연결하는 것도 있고 리어 전동 커튼 준비되어 있어요. 뒷좌석에 보면은 이렇게 리어 전동 커튼 준비가 되어 있고, 보이시나? 보이시죠? 이렇게 리어 전동 커튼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일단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저는 솔직히 케이 나인을 칭찬을 하루 종일 하세요 하면은 전 할 수 있어요. <laughs> 개인적으로 너무 좋아하는 차량이라서 루프 쪽에 보면은 이렇게 불 같은 경우에도 실내등도 잘 나오고 있고요. 이 차량은요, 지금 이 정도도 충분히 옵션이 굉장히 다양하고 만족스럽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근데 썬루프가 있네. 제 차는 썬루프는 없거든요. 근데 이 차량은 지금 썬루프까지 준비가 되어 있어요. 전동 트렁크 있죠. 차선이 다 후측방 있죠. 내비 있죠. 후방 카메라 있죠. 앞좌석 열선 통풍, 뒷좌석 열선 시트에 시트 경보까지 해서 옵션이 부족하신 게 없어요. 정말 저희 고객님들이 칠백 정도의 대형 세단을 찾으시는 분들이라면 이십만 이하의 이 정도 컨디션을 가지고 있는 무사고 차량이 몇 대 없을 거거든요. 절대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저와 함께 K nine 차량을 살펴보셨어요. 어떠셨는지 모르겠어요. 제가 개인적으로 타고 있는 차량이기도 하고 워낙에 좋아하는 차량이라서 뭐 너무 좋은 소리만 하지 않았을까 싶은데 저는 실제로 타면서 그렇게 불만을 갖지 않았던 차량이기는 했거든요. 저희 고객님들께서도 저처럼 좋은 마음으로 좋은 차량을 만나셔서 즐거운 마음으로 삼십만까지 충분히 타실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마지막으로 차량 스펙 정리 도와드리겠습니다. 기아에서 출시된 K nine 삼천팔 프레스티지 등급의 모델이고요. 이천십삼 년형의 주행거리가 십칠만 구천 킬로미터 운행한 무사고 차량입니다. 언니네중고차에 준비한 판매 가격 칠백삼십만 원 네, 준비를 했습니다. 해당 차량은 당연히 전액 할부 가능하시고요. 전고 탁송도 가능합니다. 고객님들 궁금하시다, 이 차량이 나는 너무 궁금하다, 일단 전화 주세요. 그럼 제가 친절하게 상담 약속드리겠습니다. 어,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에는 조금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